집값 반등하나 미분양 무덤 대구도 신고가. 와, 이 기사 제목에서 우리는 많은 걸 알 수가 있다. 이제 신고가라는 단어를 이제 씀으로 해서 아, 이제 기사들의 논조, 뉘앙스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아, 이제 오르나? 이런 분위기로 간다는 거지.
아파트는 망고쌤.
한 세 달 전만 해도 집값 계속 떨어진다, 뭐 위험하다, 망한다, 영끌족 죽어난다 이런 이야기였고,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전에는 반등 신호가 조금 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은 안 된다, 하락할 건데 뭐 반등 신호는 일시적인 거다 이런 분위기였는데 지금 어때요? 어, 이게 진짜 오르는 거 아니에요 혹시? 데이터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누구는 그러더라고. 데이터들이 말을 한다고 자꾸 떨어질 거라고. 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떨어지고 심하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야지 그때가 진짜 바닥이다 이런 말도 하던데, 같은 데이터를 보는데 왜 다른 생각이 나오는지. 어쨌든 시장에서 이 논조가 바뀌고 있다. 자, 전국서 일주일간 최고가, 신고가죠. 신고가 백팔십사 건이 나왔고, 서울은 서른두 건, 어, 성수 트리마제 사십칠억. 와. 실거래 가격 지수도 석 달 연속 상승했고, 하지만 추세 상승 판단은 이러다. 항상 이런 식이잖아. 좋은데 다 좋은데 뭐 이것도 오르고 저것도 오르고 다 좋은데 어, 추세 상승은 힘들다. 그래서 한번 보죠. 전국 아파트 신고가 거래 사례를 보면은 수도권이 절반이고 기타 지역이 절반이다. 그럼 수도권이 인구의 절반이 살고 있죠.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아파트 실거래 지수예요. 케이비나 감정원 지수가 아니고 실거래 지수 상승률이 육 점 이삼 퍼센트. 여기 서울이에요. 서울. 수도권은 사 점 공팔. 그러니까 서울이 좋다는 거잖아. 서울이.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서울이 제일 좋을 거다. 전국도 이 점 이공 퍼센트 올랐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볼게요. 논현동 동양 파라곤 에, 전용 백오십칠, 전용 백오십칠, 최근 삼십육억에 거래된 종전 신고가 삼십이억을 갈아치웠다. 수원시 팔달구 매교동의 매교역 에스케이 푸르지오뷰도 칠십사 제곱미터가 종전 칠억 육천을 오천만 원 비싼 팔억 천으로 갈아치웠다. 자, 이런 내용을 보면은 마음이 싱숭생숭하죠. 싱숭생숭한데 과연 이게 맞는 이야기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큰 매물이 소진되면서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아파트 신고가가 속출하고 있다. 실거래 가격 지수도 오르고 있다. 집값 바닥론이 확산되고 있다. 신고가가 속출하고 실거래 가격 지수도 실제 가격도 오르니까 바닥론이 확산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제 압구정, 한양, 오차부터 해갖고 사당동 이수힐스테이트, 경희궁의 아침, 사단지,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성수 트리마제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심지어 범어동 에일린의 뜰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범어동 대구 지금 많이 힘들지 않나? 어, 대구 많이 힘든데 왜? 그래서 이 대구를 넣어주니까 더 확신이 생기네. 와, 진짜 떡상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요거 이제 검증을 해봐야 돼. 검증을. 여기서 보면 하나씩 볼게요. 압구정동 한양 오 차 통 크게 백이 제곱미터 한번 볼까요? 통 크게 압구정동. 예, 보시면 아파트 투미 사이트를 이용합니다. 강동, 강남구, 압구정동, 한양 오 차 누르고 백이 제곱미터 한번 해볼게요. 이십구억 팔천에 거래가 되는데 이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가 한번 되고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구억 팔천이 거래됐어. 근데 이제 아파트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이 제일 비싸던 시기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뭐냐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가 되었고 이월 달에 계약됐으니까 아마 가을이나 이제 좀 더 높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십구억 이런 데는 이십구, 이미 신고가 찍는 데가 일부 있어. 요런 거를 가지고 기사를 쓰면 오케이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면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가 최정점이었잖아요. 최정점. 그때 거래가 되고 지금 거래가 됐는데 그때 가격보다 신고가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거는 인정. 근데 그런 거는 거의 없는데 강남 삼 구 위주로 초고가 아파트 위주로 그런 게 일부 있다. 실제로 그러면 뭔 소리냐면 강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진짜 남들 대비해서 많이 올랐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몇 달 전부터 말씀드린 게 이게 상급지로 갈수록 이런 현상이 더 심하다는 겁니다. 많이 빠지지도 않았고 많이 빠졌다가 반등도 빠르고 그리고 반등폭도 크고 일부는 진짜 일부는 신고가도 나오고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갈아타기의 시기다. 빨리 갈아타라 이런 이야기 계속 했었던 거고 세 가지 패턴이 있어요. 초고가 지역에서는 실제로 신고가가 나오는 게 일부 있어요. 그래서 초고가 지역은 회복도 빠르고 신고가 찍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신고가 나오는 거 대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어떤 거냐면은 이천이십일 년 입주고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가 하나도 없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거래가 되기 시작한 거야. 왜? 그 이 년이 지나면서 어, 올랐으면 일반 과세가 되거나 뭐 비과세가 되잖아요. 이 년이 지나서 매물이 나오는 거죠. 실제로는 이천이십일 년에 입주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거래는 영이거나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그 높은 가격에 거래가 하나도 안 된 거지. 그러면 결국에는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거래가 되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거래된 것 중에 제일 최근에 거래된 게 신고가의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이천이십일 년 중반부터 이천이십이 년 초반까지 그 신고가가 되게 나오, 많이 나오던 구간인데 그때 거래가 없었던 단지들이잖아요. 하나도 없었던 단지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거래가 되면서 신고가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착시효과라는 거지. 속으면 안 된다는 거지. 실제로는 신고가는 맞는데 신고가가 아닌 거죠. 그래서 신축 단지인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에 입주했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년 동안 거래가 하나도 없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거래가 쭉 나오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신고가가 나오는 게 맞죠. 그게 두 번째 패턴이라는 겁니다. 신축 단지. 세 번째 패턴은 뭐냐면 구축인데 평형이 크거나 평형별 세대수가 적어가지고 거래가 거의 없는 거지. 그 거래가 이천이십 년 정도에 거래가 한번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거래가 새로 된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천이십일 년 중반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신고가가 속출하던 시기에 거래가 하나도 없었던 거죠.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건너뛰고 이천이십삼 년에 거래가 되니까, 최근에 거래되니까 신고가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로 줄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 기사에서, 기사에서 말하는 것처럼 신고가가 백팔십사 건이 나오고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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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말하는 진짜 이게 진짜 신고가가 제대로 된 신고가가 나오는 거는 거의 없다라는 거. 다만 강남 지역 위주로 초 그 우량한 지역 위주로 그 위계상 상위에 있는 지역 위주로 입지가 좋은 곳 위주로는 신고가가 나오는 경우가 일부 있고 저점보다 많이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다. 결국 뭐냐면 좋은 곳이랑 안 좋은 곳이랑 올라오는 속도도 다르고 차별화가 돼가지고 가격이 붙었던 게 벌어지는 속도도 빨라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삼, 사, 오월에 계속 빨리 좀 갈아타기 하시라, 갈아타기 하실 분들은 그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아시겠죠? 속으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